네, 안녕하세요. 이수페타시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이주연입니다. 자, 일단 자, 메리 크리스마스 이브이고요. 자, 금감원에서 우리 주주님들 자, 크리스마스 마음 편안하게 보내시라고 자, 정정신고서 제출 요구를 자, 어제 자, 이수페타시스에 요구를 하면서 자, 시간의 급등이 가고 오늘 자, 갭상승을 한 다음에 자, 위아래 변동성을 보여주면서 자, 도츠 캔들을 지금 현 구간에서 자, 만들고 있는데, 자, 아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자, 아래 구간에서 새롭게 자, 타점을 잡으신 분들이 아니시라고 하시면은 자, 대부분의 주주님들이 아직까지는 조금 손실 중이실 겁니다. 자, 손실 중이실 거기 때문에 자, 앞으로 이수페타시스 관련해서 자, 어떠한 리스크가 남아있는지, 우리가 자, 이러한 리스크를 자, 안고 있는 상황에서 자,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자, 말씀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요. 자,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주주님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자, 우리 주주님들 이 유상증자 관련해서 자, 이 맨 처음에 오천오백억 원을 자, 조달하려고 했던 이 이유 중에서 우리가 이 오천오백억이 쓰이는 이 용도를 한번 지금 현재 살펴보셨을 때 자, 여기에 타법인 증권 취득 자금 자, 삼천억억이 쓰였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굉장히 문제가 됐던 거거든요. 근데 자, 나머지 하나 지금 현재 시설 자금 자, 기존 일에서 사 공장 증설 및 오 공장 신설 및 캐파 증설 위한 설비 투자, 자, 이 이천오백억은 자, 무조건적으로 뭐 해야 되는 거냐면은 무조건적으로 조달은 무조건 돼야 하는 부분입니다. 자, 이거에 대한 내용 하나 먼저 조금 보여드리고 넘어가자면, 자, 우리가 에스케이증권 자, 리서치센터에서 자, 리포트 보시면 엠엘비 가장 수급이 타이트한 아이티 부품, 자, 엠엘비 기판이 이천이십오 년에도 쇼티지가 심화될 전망이다. 즉 월 신규 수주가 자, 팔백억 원에 육박하나 자, 제사 공장 가동을 고려한 캐파 생산 능력은 자, 이천이십오 년도에 자, 육백오십억 원에 불과하다. 자, 향후 신규 수주 규모가 더 커질 것이다. 자, 엠사, 에이사, 엔사 등 고객사들의 추가 공급 요청. 자, 일부 고객사들이 더블 부킹, 이중 계약이 있을 것이라 가정에도 수급이 타이트하다. 자, 고객사 다변화가 현실화되고 판가가 상승할 경우 실적 개선폭이 더 가파를 수 있다. 자, 엠엘비, 엠엘비 기판은 자, 중국 경쟁사들의 공급분이 많기 때문에 자, 미중 분세, 분쟁, 자, 반사 수혜주도 가능하다. 자, 일전에도 이수페타시스가 자, 미중 갈등 관련해서 굉장히 좀 수혜를 받았던 거 우리 주주님들 기억을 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자, 이 유상증자 관련해서 자, 이 자금의 용도를 보시면은 자, 결국에 유상증자는 자, 시설 자금이 무조건적으로 진행이 돼야 되기 때문에 자, 어떻게 될 수밖에 없다. 무조건적으로 유증은 진행이 될 것이다. 자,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수페타시스가 이 제이오 인수권을 자, 포기하고 진행하느냐, 자, 포기하지 않고 진행하느냐가 자, 앞으로 제가 보기에는 자, 오 거래일 일주일 안에 자, 판가름이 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제이오 인수 관련해서 나머지 잔금이 자, 보시는 것처럼 자, 이천이십오 년 삼월 칠일에 자, 잔금을 납입할 예정이고, 자, 일정에, 일전에 이수페타시스가 정정 공시를 낸 일정대로라면은 자, 신주 상장이 자, 이월 이십팔일에 상장을 하면서 이때 모든 일정이 마무리되기 때문에 자, 추가적으로 일정을 미룬다고 해도 제가 보기에는 최대 일주일, 자, 최대 일주일이기 때문에 자, 일주일 동안 어떠한 리스크가 아직까지 남아있다. 이 제이오 인수 관련해서 다시 한 번 더 우리 대표님이 자, 강행을 할 리스크가 남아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린 지금 현재 시나리오가 자, 어떻게 둘러 나뉘는 건가요? 그렇다고 하면은 유상증자는 어떻게 될 수밖에 없다. 유상증자는 자, 진행이 될 수밖에 없다. 는 무조건, 자, 무조건이고요. 자, 근데 이 유상증자가 제이오 인수를 자, 포기를 하고 진행이 되느냐, 아니면은 자, 포기를 하지 않고 다시 한 번 더 강행이 되느냐. 자, 이 두 가지 갈림길을 지금 현재 이수페타시스가 자, 직면을 했죠. 자, 근데 우리 주주님들께 제가 일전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유상증자는 자, 진행이 될 것이다. 진행이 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자, 항상 기회가 있을 때 자, 대응을 하셔야 된다. 자, 우리가 십이월 이십칠일 전에 자, 금감원 공시가 나오기 전에 이 대응 골든타임 때 무조건적으로 자, 대응을 하자. 자, 근데 이 정정 공시가 나온 상황에서 다시 한 번 더 우리에게 자, 대응 골든타임의 기회가 한 번 더 올 겁니다. 자, 뭐가 있어요? 지금 현재 계속해서 불확실성이 있죠. 이수페타시스가 제이오를 인수하는 거를 강행한다라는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다시 한 번 더 주가가 자, 위아래로 큰 폭으로 변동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일전에 제가 일단 대응 골든타임 때 자, 이수페타시스 보시면은 자, 어디 구간에서 지금 이제 자, 여기 우리가 이만 천 원 구간에서 그리고 이만 사천팔백 원 구간에서 자, 각각 제가 타점을 조금 진행을 해드렸었는데, 자, 오늘 혹시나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 보여드리면은 자, 보시는 것처럼 십이월 십이일에 자, 이만 천 원짜리에서 자, 타점 한번 나가고 추가적으로 자, 지난주 금요일에 자, 이만 사천팔백 원짜리에서 자, 두 번 이렇게 타점 드린 거 자, 확인이 되시죠? 그런 다음에 자, 오늘 마지막으로 이수페타시스 관련해서 자, 브리핑해드린 내용이 자, 추가적인 정정공시 제출에 대한 리스크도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우선 제가 생각한 고점 구간 아니지만 신규 진입하신 분들은 충분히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권이기 때문에 이분의 일 물량 정리하는 부분이고, 자, 추후 추가적인 하락 나오면은 더 담고 안 나온다고 하면 이분의 일 들고 다음 매도 타점 대기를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우리에게 자, 기회를 줄 수 있는 기간이 얼마큼 있다? 일주일이라는 기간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현 구간에서 자, 무조건 이수페타시스 아직까지 대응할 자금이 없으시다거나 대응할 자금이 있으신데 불안하셔서 못하셨던 분들은 무조건 좀 소통방 제발 제가 무료로 지금 현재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이 부분에 대해서 자, 무조건적으로 자, 이 실시간 브리핑 좀 받아보셨으면 하고요. 우리가 자, 제이오 인수를 철회를 한다고 하면은 자, 철회를 하고 유증을 자, 진행을 하면서 자, 결국엔 생산 캐파가 늘어나면서 결국에 장기적으로 보면은 이수페타시스의 자, 매출 부분에 있어서 자, 이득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이오 인수 철회하면서 유증 진행하기 때문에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고, 또 만약에 제이오 인수를 자, 다시 한번 더 강행한다고 했을 때는 자, 주가에 우리 다시 한번 더 자, 눌림목 구간이 자, 올 수밖에 없겠죠. 자, 근데 이 두 가지 시나리오에서 자, 결론은 그러나 똑같습니다. 자, 기회를 주고 올리냐, 즉 포기했을 때는 우리에게 자, 눌림목 기회를 안 주고 올릴 것이고, 자, 포기를 자, 못한다고 했을 때는 우리에게 다시금 자, 추가적인 하락에 자, 대응할 기회를 주면서 결국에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수페타시스가 자, 유상증자를 자, 진행하는 부분부터가 자, 뭐라고 말씀드렸죠? 무조건적으로 자, 어떠한 재료를 지금 현재 품고 진행을 하는 부분일 것이다. 그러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어떤 거예요? 자, 이들이 현 주가에서는 자, 다시 한 번 더 정정 공시를 내면서 자, 주가가 추가적으로 하락을 한다고 했을 때 자, 우리가 만 팔천팔백오십 원이었나요? 자, 정정 공시에 나왔던 자, 예정 발행가액 부분, 자, 여기까지 이 가중산출 평균 주가를 바탕으로 진행을 한다고 했을 때 지금부터 진행이 되는 이 가중산출 평균 주가 또한 자, 추가적인 일주일 내에 정정공시가 나온다고 했을 때 만 팔천 원대로 뭐 진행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자, 그런다고 하면은 자, 추가적으로 나중에 자, 재료를 터뜨렸을 때는 이 차 발행가액이 자, 더 높을 수밖에 없다. 그렇다고 하면은 일 차 발행가액인 이 만 팔천 원으로 자, 진행이 될 텐데 자, 제가 말씀드렸죠. 절대 이수페타시스 대표님은 자, 뭐 할 지 않을 것이다. 본인들이 자, 이 영혼을 끌어모아서 남은 자금을 보탠다는 자, 이런 계획 말고 모든 돈을 자, 유상증자 진행 금액으로 자, 처리를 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자, 제이오 인수를 포기하더라도 포기하지 않더라도 결국에는 자, 원래 맨 처음에 원했던 자, 이만 칠천삼백오십 원이었나요? 자, 우리가 처음으로 유상증자 공시냈을 때 이만 칠천삼백오십 원이었나요? 자, 이 금액대로 자, 확정 발행가액을 만들려면은 자, 어떤 방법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죠. 자, 일 차 발행가액, 이 차 발행가액 중에서 자, 낮은 발행가액으로 자, 확정 발행가액을 진행을 하나. 자, 만약에 자, 청약일 삼에서 오 거래일 전에 사십 퍼센트 할인 때린 금액이 자, 이 금액보다 더 금액이 높을 경우에는 이 사십 퍼센트 할인 때린 금액으로 진행을 한다. 자, 그런다고 했을 때 주가가 최소한 어디까지 올라가 줘야 된다? 제 시나리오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자, 최소 우리가 자, 사만 이천 원에서 사만 오천 원. 자, 이 그 다음 자, 저항 매물대 구간까지는 우리가 유상증자가 진행됨에 있어서 자, 올라가줄 필요성이 있다. 자, 저는 이 주가가 자, 어느 정도 튀는 이 재료에 대해서는 자, 엄청난 규모의 자, 수주 계약이 아마 좀 터져주지 않을까 지금 현재 예상을 하고 있고요. 지금 그래서 제 영상의 결론은 뭐예요, 우리 주주님들? 나머지 지금 일주일, 자, 나머지 지금 현재 이 일주일 다시 한번 더 이수페타시스가 자, 정정 공시를 낼 수 있는 이 제이오 인수 관련해서 확정이 날 일, 일주일 안에 우리 주주님들이 제가 드리는 이만 천 원도 놓치시고 자, 이만 사천팔백 원도 놓치셨다고 하시면은 자, 이번만큼은 우리가 자, 대응 골든타임 대응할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 자, 대응을 진행하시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린 부분이 뭐예요? 자, 이미 유중에 관한 자, 주가의 하락은 모두 다 반영이 되어 있으니 제이오 인수를 자, 진행을 하면 하기 때문에 추후 자, 청약일 삼에서 오 거래일 전에 자, 주가가 오를 것이고, 자, 진행을 하지 않으면은 진행을 하지 않기 때문에 바로 주가가 자, 튀어줄 거기 때문에 자, 우리는 지금 어떤 거 대응 골든타임을 무조건적으로 잡아서 자, 평단가를 낮춰 두셔야 한다. 자, 저는 정말 궁금합니다. 우리 이수페타시스 대표님께서 도대체 자, 주가를 다시 이 갭을 메꾸기 위한 자, 어떠한 재료를 지금 현재 가지고 계신지가 너무나도 궁금한데, 저는 그게 자, 이래 없는 자, 엄청난 규모의 이 미중분쟁 반사 수혜로 인한 자, 엄청난 진짜 역사적인 수주 계약이 아닐까 라고 지금 현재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현재 트럼프가 자, 집권을 하면서 자, 결국에는 중국을 엄청나게 견제하는 게 자, 확실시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수페타시스로 엄청난 자, 물량 수주가 자, 집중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이미 만들어졌고, 자, 이런 상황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자, 우리 대표님께서 이 제이오 인수 관련해서 조금 한번 무리수를 두지 않으셨을까, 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 이수페타 주주님들, 자, 지금 현재 굉장히 한동안 또 모른 척 하다가 이수페타 또 얼마나 많은 유튜버들이 찍고 있습니까? 자, 그런데 항상 이렇게 다 이수페타시스 관련해서 영상 찍어드리고 다 실제로 브리핑하는 거 다 직접 보여줄 수 있는 전문가도 제가 몇 명이나 될까 생각을 하고요. 자, 이 부분에 관련해서 저는 이수페타시스 관련해서 우리 주주님들 지금 대응 골든타임에 무조건 대응한다고 하시면 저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자, 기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 대응 골든타임 절대 이번만큼은 자, 놓치지 마시고 우리에게 다시 한 번 더 자, 금감원이 기회를 주었다. 유상증자는 어떻게 될 수밖에 없다. 자, 진행이 될 수밖에 없다. 진행이 되는데 제이오 인수를 포기하고 진행을 하느냐, 포기하지 않고 진행을 하느냐, 이 두 갈림길일 뿐이고, 우리가 이 부분에 있어서 자, 공시가 나왔을 때 대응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차트에서 세력들의 수급과 자, 이런 변동성 속에서 어떤 걸 잡고 변동성 속에서 항상 기회를 잡고 기회를 잡고 우리가 자, 진행을 하셔야 된다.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서 자, 이수페타시스 관련해서 자, 소통방 들어오시려면은 저에게 다 입장방 링크와 더불어서 입장 방법 문자로 받아보셔야 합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저는 우리 주주님들이 소통방 들어온다고 하시면은 자, 크리스마스 연말과 더불어서 연초 정말 편안한 마음으로 지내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저는 우리 주주님들이 저희 채널 성장을 위해서 자, 구독과 좋아요도 당연히 눌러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더 힘내서 찍을 수 있게 자, 구독과 좋아요, 자, 크리스마스 선물처럼 자, 눌러주실 거죠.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소통방은 제가 보내드리는 입장 방법대로 입장 신청을 남겨주셔야지 자, 입장을 시켜드립니다. 자, 입장하시는 방법, 자, 위에 보이시는 주연이 개인 번호 자, 공일공 자, 팔육칠일 자, 팔칠공팔 자, 공일공 팔육칠일 자, 팔칠공팔로 자, 이수라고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자, 하나 마지막으로 제 그냥 예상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은 자, 일전에 대한전선이 자, 유상증자를 진행을 하고 나서 자, 엄청난 수주계약을 몰고 오면서 유상증자 이후에 오히려 어떻게 됐죠? 유상증자 이후에 오히려 자, 보시는 것처럼 엄청나게 다 급등한 거를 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유증은 자, 뭐라고 말씀드렸죠? 우리 주주님들 보시면은 제가 우리 이수페타시스 관련해서 자, 유상증자는 뭐다? 세력들이 매집을 하는 한 가지 방법이다. 자, 매집을 하면서 장, 매집을 하는 방법이 장내 매수가 있고, 자, 두 번째로 자, 씨비 발행, 전환사채 발행이 있고, 자, 세 번째로 자, 유상증자가 있는데 유상증자는 뭐다? 세력들이 가장 좋아하는 방법이다. 왜냐하면은 자, 유상증자로 인해서 주가가 바닥을 찍기 때문에 바닥에서 매도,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고, 자, 신주가 상장이 하고 나서 바로 자, 매도를 때려버릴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수페타시스가 이 번 유상증자 관련해서 세력들이 자, 제대로 자, 매집을 진행한 다음에 exit를 할 것이다 말씀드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실적과 자, 생산 capa 기반을 위한 유증은 뭐예요? 투자, 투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께 꼭 지금 실현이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우리 주주님들께 꼭 금융치료가 되는 기회이길 바라면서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 텐데, 자, 만약에 나는 이수페타시스 관련해 지금 현재 아, 너가 말한 구간 나도 생각을 했어. 근데 내가 대응할 예수금이 없어서 하지를 못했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하루에 선착순 다섯 분께 제가 일 대일로 피드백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내가 정말 꼭대기에 물려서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그리고 대응할 자금도 지금 현재 이 구간에 물타기 하고 싶은데 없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일 대일 피드백 당연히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 하루에 다섯 분씩 선착순을 진행해드리고 있는데, 자, 이건 어떻게 좀 신청을 하시냐면, 자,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을 이렇게 눌러보시면은 자, 더보기란이라는 게 하나 보이실 겁니다. 자, 이 더보기란을 체크를 하시면은 자, 아래에 제가 자, 이 구독자 종목 진단 이벤트라는 참여 링크가 하나 확인이 되실 텐데, 자, 이걸 한번 눌러보시면 자, 이런 화면이 보이실 겁니다. 여기서 내려보시면은 자, 원하시는 무료 혜택 중에서 지금 현재 자, 텔레그램 정보방, 자, 여기에 체크를 하시고, 자, 이 위에 이메일 체크 꼭 하시고, 현재 이 텔레그램 정보방 같은 경우에는 자, 프로젝트 방 링크와 더불어서 자, 방 비밀번호가 있습니다. 자, 이 비밀번호 여섯 자리 다 같이 받아주실 이 연락처 자, 기입해서 다 제출 자, 눌러주시면 되니까, 여기 추가적으로 뭐 사연 자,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뭐 손실 중이신 분들이 아마 사연을 조금 남기시지 않을까 싶은데, 자, 추가적으로 제가 지금 현재 영상 찍어드린 종목 외에 자, 내년 삼월이 자, 감사 시즌이기 때문에 자, 내년 삼월이 감사 시즌 관련해서 자, 거래 정지 또는 자, 상장 폐지 관련해서 진행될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이 자, 주가 하락의 반영을 자, 빠르면은 십이월 말부터 일월, 자, 이때를 시작으로 엄청난 하락이 발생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십이월 중에는 어느 정도 지금 현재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에 대해서 자, 포트폴리오 진단을 한번 받아보실 필요가 있기 때문에 자, 이 사연에 지금 현재 시청 중이신 종목과 더불어서 자, 본인이 갖고 계신 종목을 어느 정도 남겨주신다고 하시면은 자, 우리 주주님들의 계좌에 자, 회복과 더불어서 자, 추가적인 수익, 자, 소중한 자산 지키실 수 있는 자, 소중한 일 분이 되실 거니까요. 꼭 일 분만 투자하셔서 자, 많이들 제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서 꼭 모든 분들이 자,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부분에서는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자, 꼭 오셔서 함께 자, 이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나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우리 설문조사 참여해주신 자, 이주연 구독자 무료 혜택 자, 신청하신 분들은 자, 마지막으로 자, 제가 힘내서 우리 주주님들 자, 큰 도움 드릴 수 있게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것만 잊지 마시고 자, 영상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만의 주식 여자친구 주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